다시 한번 평택시를 제대로 끌고 갈 정장선 후보를 소개합니다.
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 화이팅합시다. 그동안 안 됐던 평택호 관광단지 이 사업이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. 안중역에서 서울역까지 삼십 분에 주파하는 케이티엑스 전철역을 결정지었습니다. 이십사 시간 어린이 응급센터를 넣는 오백 병상 큰 규모의 종합병원이 이 화양지구에 들어서게 됩니다. 전국에 그동안 오랫동안 놀고 잠자던 골프장 부지 십삼만 평의 멋진 정원이 들어서게 됩니다. 만호지구 개발을 이제 시작합니다. 지금 평택항 우리나라 최초로 수소항만으로 지정이 됐습니다. 그리고 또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수소 모빌리티 특구로 우리나라 최초로 지정이 됐습니다. 저는 이것을 전부 합쳐서 서부 뉴 프론티어 계획이라고 제가 명명하고 사 년 동안 추진해왔습니다. 새로운 서부시대를 저희들이 만들어갑니다. 시민 여러분, 새로운 서부시대, 새로운 뉴 프론티어, 그리고 우리 새로운 평택 항만시대, 저 정장선이 시작했고 앞으로 완결지어갑니다. 여러분, 저와 함께 새로운 시대를, 새로운 서부시대를 만들어 갑시다.